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펜트하우스 투입니다. 너무나 반가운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 소식을 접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 짧은 영상으로 행복한 소식 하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초록창에서 펜트하우스 투를 검색하셔서 편성 정보를 확인하시면요, 이러한 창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어느 채널에서 어느 시간대에 펜트하우스를 시청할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시즌 투 마지막 회는 십삼 회로 사월 이일 오후 열 시 방영이죠. 잘 보시면 열 시, 열한 시 반, 열한 시 이렇게 삼 부로 나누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열 시에서 열한 시까지 한 시간 하는 게 맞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아닙니다. 시즌 투 마지막 십삼 회는 무려 삼십 분이 더 추가된 한 시간 삼십 분 영상으로 방영된다 하는데요. 쉽게 설명해 드리자면 열 시에서 시작해서 열 시 삼십 분까지는 일 부, 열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까지가 이 부, 그리고 열한 시부터 삼십 분 동안 삼 부가 진행된다는 말인 거죠. 열 시에서 열 시 반 일 부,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이 부, 열한 시에서 열한 시 반 삼 부. 마지막 삼 부가 왜 열한 시로 표기되어 있는지 이해가 되셨나요? 근데 열한 시 이후로 다음 방영될 프로그램이 어느 시간대로 잡혀 있는지 모르잖아. 그 다음 프로그램이 열한 시 십 분에 편성되어 있는 거면 십삼 회 삼 부가 십 분짜리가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표를 보면 펜트하우스 방송이 끝난 뒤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열린예술 무대가 방영된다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펜트하우스 방송이 끝난 뒤 광고만 이십 분 이상 내보낼 계획이 아니라면 십삼 회 삼 부가 짧을 일은 없어 보이죠. 이로써 펜트하우스 시즌 투 마지막 십삼 회는 평소보다 삼십 분이 늘어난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방영될 것으로 보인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 시간이 대환장 사이다 파티일지 이만 평 고구마 밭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영화처럼 길게 제작된 방송이라 전자레인지 팝콘 한 봉지 준비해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이라 고구마보단 사이다였으면 하죠. 그럼 구십 분 내내 울어대는 울보 주둘리를 기대해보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